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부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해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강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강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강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지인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빌립보서 1장 인사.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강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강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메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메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구해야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걸치레로 하냐? 하, 참으로 하나 뭐든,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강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줄 아는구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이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정기하게 하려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하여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자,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위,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 있어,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한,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의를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리스도 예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의 빌립과 집사에게 편지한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의 감사함을 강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을 항상 구, 강구함은 너희 첫날의 이제 복음을 위한 일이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 착한 일이 시작할 때 이가 그리스도 예수가 예수의 가예수 날이 이루어질 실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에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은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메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하는 너희가 나. 너희가 다다와 함께 은혜와 응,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신, 신장으로 너희 무리에 얼마나 사모한 하나님의 내 증인이시라. 내가 기도를 하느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 지극히 선 것을 분명하사. 또 진실함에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을 일열매가 가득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찬 이가 되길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은 너희가 알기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메임은 그리스도의 안에서 모든 시위를 안가 그 밖에 모는 사람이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 나의 메임으로 말 위함을 주여함에서 신뢰함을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더욱 담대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고 위하, 여어 세우심을 받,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님, 하나 그들의 나의 매임을 괴로움을 더하, 더하게 할 줄을 생각하며 순수하지 못한 게 다툼으로 그리스도의 전파는 느니라 "그러면 무엇이 거칠애로 그, 하나, 참으로 하나로 무슨 방으로, 강도로로 하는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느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의 그리스도 성경의 도우심을 나의 구원에 이르게 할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 간절한 기대의 소망은 아, 따라 아무 일인지 부끄러워하는 아니 하고 지금또 전과 같이 온전히 관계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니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에 죽는 것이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 열매일진 무엇을 택해야 할지 나는 알지 못하느라. 내가 그 둘을 사이에 끼어 차라리 세상은 떠나 그리스도나 함께 있는 것 훨씬 좋아는 일이라 그렇게 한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너희 위하여 너 유익하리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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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것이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것이다 확실히 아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 위하여 예수 안에 너희 자랑이다 또 말미암 풍성한 화려함을 이라 오직 너희 그리스도는 복갑 복 복음의 합 당하게 생활하리라 이는 내가 너, 너희에게 가보니 떠나 있는 복 너희가 한 마음으로서서 한 뜻으로 복금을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이든지 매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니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 중요. 이 것들을 그거, 그들에게 멸망과 증거, 너희들에게 구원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 그리스를 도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다만 그대믿고 미세 믿을, 믿음뿐만 믿을 아니라 너희가 그 위하여 고난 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 그와 같은 싸움이 있은 너희가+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위 인데도내안 듣는 반이라.